오늘의 리포트는 롯데케미칼 3분기 리뷰, 자금 조달 우려 해소 전까진 보수적 의견입니다. 3분기 롯데케미칼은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는 4,239억 원 영업적자를 기록했습니다. 글로벌 수요 둔화로 인해 원재료 가격과 제품 가격의 차이를 뜻하는 스프레드가 악화되는 등 수익성이 저하됐습니다. 롯데케미칼은 4분기에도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는 560억 원 영업손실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롯데정밀화학의 영업이익이 롯데케미칼의 연결 실적에 반영되는 등 호재도 있지만 스프레드 약세가 지속되며 흑자 전환은 어려울 전망입니다. 한편 롯데케미칼은 자금 조달과 관련하여 불확실성 역시 존재합니다. 일진머티리얼즈 인수금액 중 약 1.7조 원을 외부 차입을 통해 조달할 계획이나 최근 자금 조달 시장의 경색을 감안했을 때 5개월 내 가능할지 다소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업황은 바닥을 지나고 있으나 내년 1분기까지 의미 있는 회복세는 어려워 보이며 자금 조달 우려가 해소되기 전까지는 보수적인 접근을 권해드립니다. 투자 의견을 홀드로 낮추고 목표 주가도 19만 5천 원으로 하향 조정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